이번 시간에는 오만 오아시스를 탐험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도를 보시면 어, 호수를 통과하는 가장 빠른 경로 찾기 보이네요. 일단은 뭐 가로 지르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어디지? 아, 저기다. 사, 삼, 이, 일. 오케이. 됐나? 아, 겨우 됐네요. 여기 계단이 있나? 잠깐만, 지도 보고. 어, 오아시스 계단에 오르세요. 계단 꼭대기. 자, 여기를 이쪽으로 한 번만. 아, 못 가는구나, 여기는. 오아시스 계단. 어, 여긴가 보다, 계단. 여기네. 일단 일 단계는 완료를 했고, 이제 꼭대기 올라가서 사진 찍기로. 어, 이쪽인 것 같네요. 그 꼭대기까지 올라왔고, 앞에 보시면은 사진 아이콘이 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여기서 사진을. 됐다. 일단 지도를 보면은 여기 사진 찍기 뭐 늘상 나오는 퀘스트네요. 어, 찾았네요. 지역. 아, 이게 사진 찍는 게 아닌가? 아, 영역 찾기구나. 아, 어쩐지 아이콘이 하나도 보이지가 않았어. 휘어진 나무. 어? 여기 같은데? 여긴가? 휘어진 나무.
아니구나. 어, 맞네. 여기 찾았다. 이렇게 완료했네. 이거는 이쪽인가? 아, 못 들어가네. 여기도 못 들어가잖아. 여긴가? 여긴가? 풀 좀 있고 언덕도 있고. 일단 보자. 언덕 이런 모양인데 밑에 나무도 있고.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일단 볼까? 일단 발굴해보고. 맞는 것 같아요. 뭐야, 톱날이잖아. 아, 근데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여긴 됐다. 구도가 더 올라갈 수가 없는데 뒤로? 하나가 더 잡히네. 이것만 일단 해보고. 그렇지. 네, 찾았네요. 전설의 보물. 됐다. 일단 마지막 퀘스트를 완료를 했고요. 일단 사무실로 한번 가볼게요. 새로운 지역인 잊혀진 섬이 열렸습니다. 저는 현재 명성이 max라서 이제 스토리 모드가 끝난 줄 알았는데 또 새로운 지역이 열렸네요. 탐지기도 이제 최고로 좋은 걸 샀는데 아직도 스토리 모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